천구백구십사 년 유난히 건조하고 더웠던 일본의 여름 날씨는 칠십오 일간 연속 삼십 도씨를 넘는 고온을 기록하였습니다. 팔월 십팔 일의 기온은 삼십구 점 일 도씨에 달했으며 두 달간 천사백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폭염으로 사망하였습니다. 일 년 후 미국 시카고에서는 칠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하루 중 최고 온도가 삼십삼 점 구 도씨에서 사십 도씨에 달하는 무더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이 주간 사백육십오 명이 고온 때문에 사망하였고 그중 오십일 퍼센트가 칠십오 세 이상의 노약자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 팔월 사십 도씨를 웃도는 무더위가 아시아와 아메리카 대륙을 거쳐 유럽을 강타하였습니다. 프랑스, 독일, 스페인, 이탈리아 등 유럽 팔 개국에서는 삼만 오천여 명의 사람들이 폭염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단기간에 사람, 사망한 사람의 수가 너무 많아 병원이 수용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자 식당의 냉동 창고를 시체 안치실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전 세계의 온도는 지난 백 년간 영 점 칠사 도씨 상승하였습니다. 폭염으로 인한 피해는 해마다 기록을 깨고 있으며 일상적인 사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천 년 불가리아에서는 갑작스런 열풍으로 백 건의 산불이 발생하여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되었으며 같은 해 터키에서도 고온으로 철로가 녹거나 뒤틀려 열차가 탈선하고 승객들이 다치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서울의 더위는 이천육 년에 최고치를 기록해 폭염으로 칠백여 명이 사망한 천구백구십사 년의 기록을 깨어버렸습니다. 학자들은 이러한 추세가 계속되어 이천삼십이 년 이후에는 폭염으로 인한 사망자가 서울에서만 삼백 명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